나는 지금 홀로 우주에 있다. 소니 헤드폰 끼고 우주 여행한 썰 푼다. 아, 고요하다. 우주를 유영하는 감각. 소니 1000X 마크 5.
왜 안 봐, PD가 모니터를.
못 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 떨리네요. 저도 기다리고 쟤도 기다리고 여러분도 기다리던 대박 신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자, 아직 출시도 하지 않은 신제품이죠. 소니 WH-1000X 마크 5 세계 최초로 가지고 왔습니다. 박스부터 지금 완전히 바뀐 거 보이시죠? 오늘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벌써 가슴이 벌렁거려요. 그리고 이따 자세히 말씀드릴 거지만 정말 음질이 another level이에요. 귀가 탁 트이는 느낌? 제가 소니 빨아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노캔의 이 음질 출시되면 물량이 부족할 것 같아서 벌써 마음이 급하네요. 자, 급하니까 리뷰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공개되기 전까지 미리 비밀스럽게 사용해보면서 느낀 장점과 약간의 아쉬운 점까지 솔직하게 쫙 얘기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벌써 마크5라니, 제가 이 시리즈를 1세대 모델부터 전부 다 써봤는데 시리즈 숫자가 바뀔 때마다 저도 한 해 한 해 같이 늙어가고 있는 기분입니다. 첫 번째로 나왔던 MDR 1000X부터 노캔 성능은 센세이션이었는데 솔직히 그때는 착용감이 좀 아쉬웠죠. 그리고 WH-1000X 마크2로 이름을 바꾸고 업그레이드해서 나왔던 두 번째 제품은 존재감이 좀 약했어요. 그리고 소니 WH-1000X 마크3가 나오면서 정말 말 그대로 초대박을 칩니다. 이때부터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시장이 소니랑 소니가 아닌 걸로 나뉠 만큼 판도가 바뀌었는데요. 이 M3가 나왔을 때만 해도 저도 굉장히 젊었거든요. 그때 그 아이유 광고 패러디한다고 공원에서 보라색 원피스 입고 연기하고, 혹시 기억하는 분들은 그 영상 다시 보러 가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그리고 벗지 않는 헤드폰이라는 슬로건으로 나왔던 1000X 마크4는 출시 초반에 물량이 부족해서 못 팔고 난리도 아니었죠. 제가 왜 전작들 얘기를 쭉 했냐면 사실 얘네가 계속 신제품이 나오면서 성능이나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고 디자인 설계나 소재도 계속 바뀌었지만 쭉 나란히 두고 보면은 계속 디자인이 좀 비슷했기 때문에 어떤 게 3이고 어떤 게 4인지 헷갈렸죠. 근데 여러분, 이게 1000X 마크4고 이게 1000X 마크 5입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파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제가 전작들을 잘 써놓고 이제 와서 이렇게 말하면 좀 변절자 같지만 기존 디자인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전작이랑 비교해보면 곳곳에 있던 마감들을 훨씬 더 심플하게 처리했습니다. 최근에 이 1000X 시리즈의 여성 유저가 더 많아졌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신제품은 전자기기 특유의 투박한 느낌을 덜어내서 더 트렌디하고 미니멀한 느낌입니다. 제품 공개 전에 그 루머를 통해서 렌더링 이미지가 사실 먼저 유출이 되면서 에어팟 맥스랑 비슷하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전혀 다르게 생겼어요. 전작과는 다르게 제품 외관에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했는데요. 재생 소재를 사용했다는 느낌 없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매트한 마감입니다. 실물로 봐야 이게 훨씬 더 예쁜데 그 이유가 이 매트한 질감 때문에 여기 이렇게 각이 졌을 때 그림자 지는 부분을 볼 때 뭔가 도자기를 깎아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묘한 느낌? 그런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사용 중인 건 실버 컬러인데요. 블랙 컬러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둘이 매력이 완전히 다르죠. 그리고 설계 과정에서 원래 이제 움직이는 부분들 있잖아요. 뭐 이를테면 여기 이렇게 딸그락딸그락거리는 부분, 이런 부분들을 훨씬 더 간결하게 처리를 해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착용해보니까 살짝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실제 무게는 3g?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이 헤드밴드 부분의 디자인이 더 얇고 가볍고 폭신해지면서 착용했을 때 체감 무게가 산뜻해진 것 같습니다. 밴드 이야기가 나온 김에 디테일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사실 기존 그 밴드는 이렇게 슬라이더를 잡아당기면 이게 드르르륵 소리를 내면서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하는 방식이었죠. 사실 사용하면서 이게 딱히 거슬린다고 느낀 적은 없는데 이 사운드의 진심인 소니가 이런 약간의 소음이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의 아이덴티티에 맞지 않는다는 그런 고민이 들었나 봐요. 이번에는 이 슬라이더가 무소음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보세요. 보이세요? 소리가 거의 안 나죠. 이게 이렇게 타다다다닥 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좀 더 크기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었고요. 원하는 위치에서 딱 멈춰도 고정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착용한 상태에서도 내가 음악을 듣다가 약간 큰 것 같을 때 드르륵 소리 없이 조절할 수 있으니까 좋기는 더 좋더라고요. 경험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달까? 그리고 이제 노이즈 캔슬링 얘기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새로운 이 soft fit leather를 설명드릴게요. 이 쿠션 부분이 기존에 1000X 마크 4에서 쓰던 소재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폭신하면서 약간 쫀쫀한 소재로 바뀌었어요. 제가 요즘 이 제품을 하루에 정말 10시간 이상 착용하고 일을 하거든요. 근데 귀에 거의 압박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고 가벼운 느낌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눌렀을 때 탄성이 좋다고 그래야 되나? 복원력이 엄청 좋아서 귀 주변을 싹 감싸서 막아줍니다. 그만큼 당연히 차음성이 좋겠죠. 그래서 1000X 마크 4랑 비교했을 때 전원을 켜지 않고 그냥 착용한 상태 헤드밴드 쿠션에서 오는 passive noise cancelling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착용했을 때 너무 부드럽고 가벼워서 신기해요. 하지만 굳이 단점을 찾자면 이게 너무 잘 막아줘서 그런지 착용하고 되게 오래 있으면 솔직히 약간 더워요. 자, 이제 자연스럽게 노이즈 캔슬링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ANC, Active Noise Cancelling의 원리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해드렸죠.
헤드폰에 달려있는 마이크를 통해서 외부에서 나는 소음을 파악하고 그 소음과 반대되는 위상을 가진 음파를 발생시켜서 노이즈를 cancelling한다. 알고 계시죠? 이번 신제품에서는 마이크 개수가 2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마이크로 외부 소음을 더 정확하게 캐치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기도 하고 프로세서가 분석하고 처리해야 할 외부 소음이 더 많아졌다는 뜻이기도 하죠. 신제품에서 8개의 마이크를 2개의 프로세서가 컨트롤하는데요. 여기에 들어간 게 전작인 WH-1000X 마크 4에 들어갔던 HD 노이즈 캔슬링 프로세서 QN1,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인 WF-1000X 마크 4에 들어갔던 통합 프로세서 V1입니다. 이 V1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WF-1000X 마크 4를 리뷰하면서 극찬을 했었죠. 주변 소음을 캐치하고 그에 대한 반대 음파를 거의 지연 없이 빠른 속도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저역대는 물론 파장이 짧고 많은 고역대 소음까지 커버할 수 있을 만큼 효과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노캔 이어폰에서 거의 헤드폰급 ANC 성능을 경험할 수 있었죠. 근데 신제품에 QN1 프로세서랑 V1 프로세서를 두 개 다, 그것도 이렇게 차음성이 더 좋아진 헤드폰에 넣었으니까 노캔 성능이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좀 TMI이긴 한데 며칠 전에 저희 아파트 1층에 막 오수가 흘러 넘쳐가지고 아파트 전체가 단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도 못 가고 샤워도 못 하니까 부랴부랴 회사에서 제일 가까운 호텔에 갔거든요. 근데 거기가 좀 그렇게 좋은 호텔은 아니라 가지고 막 지하철 다니는 소리부터 <laughs> 옆방에서 나는 사운드까지 막 4D처럼 생생하게 울려 퍼지는 거예요. 저 미쳐버릴 뻔했는데 다행히 제가 그때 이 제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딱 착용을 하고 음악을 트니까 저만의 세계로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그때만큼 제가 이 ANC 성능을 체감했던 때가 없어요. 제가 가장 일상적으로 듣는 소음인 대표님의 타자 치는 소리와 대표님의 목소리를 어느 정도 차단해주는지 헤드밴드 안에 마이크를 넣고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경암이가 싫어하는 타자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Noise canceling.
Down on your knees, get to praying for forgiveness. Lord knows, oh, you better know what you're getting into. Ain't no shotgun wedding that you're used to. The target is you.
경암이, 내가 어젯밤에 인스타를 보다가 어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이 물건을 사지 않으면 내 인생이 너무나 시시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내가 그래서 딱 뒤에 통장을 봤더니 내가 월급 이틀밖에 안 됐는데 벌써 월급을 다 쓴 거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아마도 신용카드에서 내 월급을 다 빼간 것 같아. 근데 내가 또 며칠 뒤에 돈을 받게 되거든? 근데 얘 이걸 며칠 뒤에 들어올 돈이 있는데 이걸 사지 않으면 내 인생이 너무 시시할 것 같고 그리고 너무 내 인생이 너무 재미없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니 왜 사람들은 일을 하는데 왜 자꾸 월급이 계속 계속 없어지는 걸까? 근데 나는 있잖아, 그렇게 생각해. 월급이 들어와도 내
그리고 여태까지는 WH-1000X 시리즈에 항상 커스텀 버튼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 버튼을 꾹 누르면 상황에 맞게 개인 노이즈 캔슬링 최적화를 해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신제품에서는 이제 주변 소음 환경이 바뀔 때마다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자동으로 최적의 노이즈 cancelling을 구현해줍니다. 이렇게 노이즈 cancelling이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사실 전작에서도 충분한 ANC 성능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제가 WH-1000X 마크 4를 쓰고 있다가 이번에 무조건 마크 5로 바꿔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오히려 음질 때문이었습니다. 음질에 대해서는 드라이버나 이런 얘기는 잠깐 미루고 제가 들으면서 느낀 개인적인 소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쓰는 노이즈 캔슬링 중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에어팟 맥스는 솔직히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크고요. 전작인 1000X 마크 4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 처음에 진짜 테스트 삼아가지고 딱 음악을 틀었는데 짜릿하더라고요. 귀에 약간 꽃이 피는 느낌? 소리가 꽃밭이야. 제가 이번에 리뷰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노래가 아델의 Rolling in the Deep의 그 제이미 XX Shuffle 리믹스 버전이 있거든요. 이게 시작할 때 이 파워풀하게 보컬이랑 이런 clap 사운드가 깔리거든요. 근데 정위감이 잘 살아있어서 각각의 소리가 겹칠 때 자기 위치에서 굉장히 선명하게 소리를 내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크 4랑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는 선예도인 것 같습니다. 해상도가 훨씬 좋다고 느꼈어요. 똑같은 음원을 들었을 때도 소리의 텍스처? 약간 질감이 더 살아나는 것 같은 느낌? 정말 소리가 만져질 것처럼 선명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소리가 헤드폰에서 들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귀에다 대고 귓구멍에서 바로 이제 노래를 <laughs> 불러주는 것처럼 가까이 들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ASMR 같은 거 들을 때도 정말 좋더라고요. 듣는 재미나 몰입감 면에서 정말 엄청나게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막 음질에 엄청나게 민감한 타입도 아니고 블루투스 헤드폰은 어느 정도 음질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이 무선의 편안함이 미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제가 M5를 쓰면서 너무 기대 이상으로 소리가 좋고 재밌으니까 유선으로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그 애플 뮤직에서 스트리밍한 무손실 음원을 유선 연결을 해서 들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소리의 타격감이랑 쨍한 느낌이 귀를 되게 신나게 기분 좋고 즐겁게 자극하더라고요. 아, 이래서 사람들이 이 무손실 음원을 고집하고 굳이 몇백만 원짜리 플레이어를 찾는구나 라는 생각이 퍼뜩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 소니에도 워크맨 시그니처 시리즈 있잖아요. 그게 아마 한 430만 원 정도 할걸요? 재밌는 사실은요, 여러분. 바로 그 엄청 비싼 워크맨에 들어간 기술 일부가 이번 신제품에 들어갔다는 거죠. 여기에 금 함유 솔더를 사용해서 노이즈를 줄이고 fine sound resistor와 회로 최적화를 통해서 음향 손해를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이 소리가 지나는 길을 깨끗하게 다듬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감상하면서 소리가 너무 명료하고 해상력이 좋아졌다라고 느낀 부분은 이런 워크맨 기술에서 영향을 받은 거죠. 드라이버도 새롭게 설계했는데요. 약간 의아했던 부분은 유닛 사이즈가 30mm로 전작보다 오히려 좀 작아졌더라고요.
드라이버라는 게 크기가 크면 클수록 소리를 내는데 유리한 법인데 뭔가 좀 이상하죠? 새로운 드라이버는 탄소 섬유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크기가 작아도 충분한 효율을 낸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 부분은 사운드만으로도 충분히 증명이 된 것 같아요. 다만 하나 아쉬웠던 점이라면 이 음질의 그 만족도랑 그 완성도에 비해서 주변 소리 모드는 완벽하게 자연스러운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말할 때 제 목소리가 살짝 이질감 있게 들리더라고요. 참고해주세요. 제가 얼마 전에 링크버즈 시리즈의 통화 품질을 엄청나게 칭찬했던 적이 있는데 링크버즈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노이즈 감소 알고리즘이 동일하게 적용됐습니다. 4개의 beamforming 마이크 구조를 채택했는데요. 마이크의 물리적인 크기 자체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만큼 깨끗한 통화 품질을 전달할 수 있게 됐겠죠? 소음이 많이 나는 환경에서 M4와 M5의 통화 품질을 비교해 볼게요. 유튜브에서 지하철 5호선 소음 영상에 똑같은 구간을 똑같은 볼륨으로 틀어두고 통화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소니 WH-1000X 마크 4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5호선 소음을 틀어두고 통화하고 있는데요. 소음이 심한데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전작인 WH-1000X 마크 4로 통화 중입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소니 WH-1000X 마크 5로 전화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5호선 소음을 틀어두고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소음이 굉장히 심한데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소니 WH-1000X 마크 5로 통화 중입니다.
느끼셨어요? 같은 구간을 짧게 한번 더 들려드릴게요.
지하철 5호선 소음을 틀어두고 통화하고 있는데요. 지하철 5호선 소음을 틀어두고 통화를 하고 있는데요.
차이가 진짜 엄청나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일부러 테스트를 위해서 이 소음을 진짜 엄청 크게 틀었거든요. 첫 번째 통화에서는 지하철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는데 두 번째 통화에서는 제 목소리가 아주 살짝 깎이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지하철 소음이나 안내 음성이 거의 들리지 않고 제 목소리만 선명하게 들리죠. 여러분, 지하철 5호선 소음을 이긴다는 거는 진짜 어지간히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이제 안심하고 깨끗한 소리로 통화할 수 있게 됐다는 뜻입니다. 아, 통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변화인 뭐 디자인, ANC, 음질을 중심으로 설명드렸지만 정말 이 영상 한 편으로 다 전달하기 어려울 만큼 기능이 많은 제품입니다. 소니 헤드폰 앱을 연결해서 전작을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앱에서 EQ 조절 기능을 통해 손쉽게 사운드를 내 취향으로 설정할 수 있고요. 노이즈 cancelling도 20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똑같은 유튜브 영상을 감상해도 실시간으로 악기랑 장르를 분석해서 고음역대까지 upscaling해서 원음에 가깝게 복원해주는 DSEE Extreme 기술도 당연히 들어갔고요. 360 Reality Audio multipoint 지원하고요. 소니의 고음질 블루투스 코덱인 LDAC 당연히 지원합니다. 음악을 듣다가 바로 대화할 수 있는 Speak to Chat 기능도 빠지지 않았고요. 자동 노이즈 cancelling 최적화 기능이 들어가면서 배터리 시간이 줄지 않았을까 살짝 염려했는데 ANC 활성화 기준 최대 30시간 음악을 플레이할 수 있는 배터리 시간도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보여드렸던 제품 포장. 이게 제품이 들어있는 박스인데요. 대나무 사탕수수, 재활용 용지를 활용한 오리지널 블렌드 재료 패키지로 플라스틱이 전혀 없는 포장입니다. 제품 자체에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재생 플라스틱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짠! 패브릭으로 만든 이 헤드폰 케이스도 너무 고급스럽죠. 이번에는 제품 자체가 폴딩이 되지 않는 형태라서 요렇게 케이스 안에다가 넣어두면 안전하게 제품이 보호가 되는 구조인데요. 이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의 커버를 열면 이렇게 케이블을 수납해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번 닫아볼게요. 약간 엄청 작은 미니어처 백팩 같은 느낌 아니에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여기에 옆에 보면은 살짝 종이접기처럼 이제 접혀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품을 보호해주면서도 짐이 많아서 뭐 캐리어 같은 데서 살짝 눌렸을 때 여기가 좀 접히면서 부피가 조금 더 줄어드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케이스 자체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맞다, 그 얘기를 빼먹었네. 요번에 여기 이 헤드밴드 디자인이 바뀌면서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착용한 상태로 헤드폰을 착용해도 조금 더 편안해졌어요. 잘 어울리죠, 여러분? 아직 출시 일정이나 가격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글로벌 공개가 됐으니까 조만간 출시되겠죠? 우리가 준비할 거는 빠른 판단. 왜냐면 맨날 물량이 부족하니까 여러분 빨리 빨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초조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막 공개된 따끈따끈한 WH-1000X 마크 5 한 대를 디에디트 구독자 한 명에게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더보기에 이벤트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여러분, 정말 이런 기회가 없어요. 아직 출시도 안 했단 말이에요. 배송은 출시가 되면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디오라는 게 사용해보고 리뷰를 할수록 참 신기해요. 100번, 1000번 들었던 노래를 다시 듣는 건데 제품이 바뀔 때마다 다른 노래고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고요. 오늘 리뷰를 하다 보니까 저는 소니 워크맨도 사고 싶다, 한 발 더 위로 올라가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오늘 WH-1000X 마크 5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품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바이! 대표님 한 번도 안 들어봤지 아직? 응. 제가 일부러 대표님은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내가 리뷰할 때까지 못 듣게 했어. 엠바고를 지켰어, 나 혼자서. 들어보세요.
박수 소리가 엄청 가까이 들려요. 오! 이 전에 조금 막힌 소리인데 얘는 조금 더 창호지를 이렇게 뚫고 내 귀에 넣는 소리? 고막을 뚫고? Rolling in the deep.